부가세법상 과세기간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죠. 첫 번째 보시면 일반 과세자의 일기 과세기간은 상반기죠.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다. 맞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신규 사업자의 과세기간은 사업 개시일로부터 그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일이다. 만약 4월 10일 날 우리 사업 개시일이에요. 그러면 언제까지입니까? 과세기간 종료일이 6월 30일이죠. 그러니까 6월 30일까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폐업자의 과세기간은 당연히 폐업한 날이 4월 30일이다. 그러면 해당 기간 과세기간 개시일이 1월 1일부터죠. 그리고 폐업일까지가 되는 겁니다. 우리 이것도 맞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제조업의 최초 과세기간은 제조된 재화의 판매를 개시한 날부터 그날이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일까지다 이렇게 되는데 판매가 아닙니다. 그렇죠? 제조업일 경우에는 제조를 개시한 날이 우리 어떻게 우리 사업 개시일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조업에 대해서는 제조를 개시하는 날이다. 이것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